저의 그 뭔가의 저를 오해하지 마세요. 돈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순수하게. 여러분들도 막말로 으앙 하면 10,000원 준다고 하면 여러분들 으앙 할 거잖아요. 여러분들 아니에요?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근데 야, 에마 피 어딨냐? 또 CTF 또 맞는 줄 알았다. 근데 그거를 얼굴 까놓고 인터넷상에서 1000명 앞에서 해야 돼. 그래도 하십니까? 오, CTF 좋아. 여러분들 얼굴 다 신상 까고 그래도 해요? 그냥 궁금해서. 저는 어차피 방송에서 상관이 없지만. 자, 마무리 되겠죠? <laughs> 해응도 가능하다는 새끼 나가. 저 새끼. 저 새끼 나가. 저거는 진짜, 저건 인간의 존엄성이, 인간의 존엄성이 무너지려 한다. 킥스 잘 먹고 이거 좋아요? 킥스 먹었기 때문에 이거 CTF까지? 와! 와, 끝났어! 자, 킥스 없어! 끝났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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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끝났어! CTF 한 번만! 그렇지! 대가리 박살내! 그렇지! <laughs> 아, 해응하면 2만원? 오케이. 와, 골 때리네. 와, 씨, 이거 뭐야? 끝났어! 바닥 킥스 없어! CTF 한번 갈겨주고! 그렇지! <laughs> 야, 이게 트러플 슈터다. 야, 이거 게임 3명을 한 명당 30초씩 해서 3명 잡는데 90초 걸리지 않았어?